어그 걸렸어. 내가 어그 걸렸어. 들어와, 들어와, 더 들어와.
죽었다. <laughs> 나이스.
지렸죠? 지렸다, 지렸다.
네.
아니, 왜 저항 안 해놨지?
하나 더 꺼냈다.
저랑 엉덩이 붙어요. 예, 갑시다.
야, 이거 고기, 이거 골렘 좀, 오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역시 다 했으니까 훨씬 낫네. 어제 두 명 있으면 죽을 맛이야.
어제 그냥 놀았지 뭐, 살짝. 일부러. 야, 피 되게 안 딴다.
아, 이거, 안, 위에, 위에, 위에 그리핀, 위에 그리핀.
무시, 무시, 무시. 뭐 할까, 뭐 할까.
야, 피 안 따라.
아, 이거, 언제 이거 견제 좀.
진짜 피 진짜 안 따라.
뭐야, 뭐야. 저거 뭐 나온 거야?
골렘, 골렘. 골렘.
원래.
네, 골렘 나왔다. 우리 앞으로 좀 뺄까요? 지금? 아니다, 우리 이거 테크터렛 박아야 된다.
그리핀 견제 좀, 그리핀 견제.
골렘 때문에.
총알 너무 빠진다, 저거. 헤비.
근데 이 확실히.
<laughs>
65,000. 좀만 더 들어갈게요.
아야, 나 맞는다.
쟤도 이 디버프 주는데.
나도 유튜버 보조, 나도.
그리핀 견제 좀, 그리핀 견제 좀.
나
텍스타 전진할게.
아, 테크 터렛
아니, 그 테크트리만 전진해도 제가 못 들어와요. 예. 못 들어와.
하는 중, 하는 중, 하는 중, 하는 중.
테크만 깔아도.
한 방에 죽이자, 저거.
더 들어갈까?
그래도 되고.
아이고, 한 마리 떨어졌다.
어디?
거북이. 열일하네.
떨어졌어. 야, 야. 니도 가, 니도 가. mating을 해란 말이야. 괜히 앞으로 가면 야.
불쌍해.
거북이. <laughs>
이쪽으로 안 왔고, 거기 쪽으로 안 왔어.
맞게.
이쪽으로 도망갔다.
화방을 한 대만 깔아놨네. 위쪽에서 던지자, 그냥.
거기서 던져. 런강 나온다, 그러면. 아까 런강 나왔는데 탄 씹혔어.
내가 전면에 계속 혼란을 둘 테니까. 야, 우리 거북이 왜 이렇게 튼튼해?
원래 꼬부기가 튼튼.
야, 저거 거북이 안장을 쟤들이 먹고 다시 준다. 우리한테 빨리, <laughs> 저거. 지들이 먹어놓고 그거를 들고 그대로 들고 다닌다.
지구천사네.
거북이 공격해서 뭐 애들이 막 튕겨나가. <laughs> 방금 봤어요? 못 봤나?
뭐?
얘네, 칼로 때리고 있어.
쟤네
<laughs>
다 끌려.
아빠가 계속 많아져, 이거.
어그로 다.
거북이 엄청 세. 아, 고생한다, 진짜.
오케이, 오케이. 사람 죽었고.
집에 있는 거북이 다 갖다 뿌릴까?
거위가 죽였어. <laughs>
지금 아직 많아.
오테크
엄청 많아요, 엄청 많아요.
트래시 애들 겁나 쏜다. 상대
야, 도망가.
우리 거북이 잘한다, 우리 거북이 잘한다, 우리 거북이 잘한다.
<laughs> 거북이 도망가.
칼로 쏜다, 칼로 쏴.
개울상이.
귀염.
위험해.
아, 카르보 잘 빼지네. 카르보 다 던져야겠다.
뭐야, 이거, 사람. 이쪽 두 명.
어, 그러네? <laughs> 라,
<laughs>
아,
총알 나왔다, 총알.
아, 저 발전기 켰으면 우리 위에 못 먹었다.
깨진다. 스플래시.
나이스.
나이스. 내 갑옷 기부하지 말고.
아, 나 이거 기부에 안 돼. 새가 숨었어. 아이, 나 먹혔다, 먹혔다.
나 갑옷 약한데?
카라거북이. <laughs>
안 돼.
고생몬.
먹혔성. 내가 뭐, 쓰레기, 쓰레기
아, 이거, 아, 나 갑옷이 약한데?
쓰레기 거에 잘했다.
사람 찍었다, 사람 찍었다, 사람 찍었다, 사람 찍었다.
이거 런강,
죽여, 죽여, 죽여.
아이고. 풀렸다, 풀렸다. 아, 풀렸다.
어,
약간, 약갑네.
아, 너 한번 뛰어도 되겠다.
이게 헤비가 너무 많아갖고.
한번 뛸게.
다이언도, 야, 이거 돼지 음식이 없다.
아우, 너무 많다, 헤비가. 진짜 많다.
들어간, 들어.
쟤네 저격하러 오는 중에 트랩 박아.
저 가능할 것 같은데? 가봐? 간다? 간다, 간다, 간다? 가, 가, 가,
네.
런, 해봐.
예.
간다, 간다.
이렇게.
빵! 오, 금방 막았는데?
거하게 깼지.
형아, 훅 걸어줄게.
어? 어, 맞아.
니 훅 걸어서 먼저 가라.
잠시만. 머리 좀 늘리고.
늘려.
자, 1호기 출발.
됐다, 가자, 가자.
가자.
둘, 둘, 셋.
땡겨, 땡겨.
박았네.
아, 땡겨왔어, 땡겨왔어.
시체 회수. 그 다음 나.
어?
벨로나 컷, 벨로나 컷.
나,
갑니다잉.
네. 아, 풀렸어.
아,
아우, 야, 잘못 뛰었다.
형, 형.
폰튼 골렘 한번 쓸까?
그렇다.
나 가방 서리 바꿔야지.
폰툰, 나는 다시 셀론. 전면 압박.
난 계속 런데어볼게.
각자 역할을 하면 되겠다, 그치?
난 좀 있으면 가야 돼. 크.
아우, 피 꽉 찼어. 아우, 좋아. 참 빠졌어요, 헤비. 헤비, 너는 뛸 사람. 너 앞에 거 볼 수 있는데, 아, 세게.
안 뛰어, 안 뛰어.
아직도
나이스.
바보, 바보.
나이스.
성,
그만. 안 써. 그래.
요까지밖에 전진이 안 돼, 지금.
예뻐서.
대포 쏘는 거야, 또?
오.
오, 잘 붙었다, 나이스.
나이스.
그 펜스 부시면 조금 한 칸 가겠는데? 좋아, 좋아, 좋아.
이게 뭐.
맞다. 이거 박제.
오, 5만 딜, 5만 딜, 5만 딜, 5만 딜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터렛 다 풀었다, 그러면.
나이스.
아니, 이거 총알 뺐어, 이거.
그렇지, 쏜다.
아, 몸으로 총알 뺐어.
총알 빼고 있다. 아,
몸으로. 야, 죽이면, 죽이면, 죽이면. 가서 죽여.
나이스, 나이스, 터렛. 하나카.
나이스.
잘못 빼면 좆되는 거야.
아, 그죠? 어우, 그치. 왜요?
얘는 왜 또 맨몸이냐? 방탄도 안 쓰고.
아, 진짜 너무 아, 너 하나.
아니, 뭐, 돌아살 영향도 없는데, 메가셀론은.
뭐 어쩌라는 거야? 자기들 총알 없다고 지금 가라는 거야. 가라는 말로 들리는.
빼려면 한 달은 걸릴 듯. 근데 앞에 다 빠졌는데 총알 아까?
<laughs> 그러니까, 쟤들 안에 있는 총알.
<laughs> 아까 총알 다 빠졌던데?
벌써 우리 한 번 다 뺐었어요.
내가 바주카 쐈어요.
다 밀었다, 다 밀었다. 탄 끝?
한 끝.
터렛 앞으로 좀 더 밀어요. 조금 더.
여기까지,
최대까지. 여기까지.
거기가 제대.
그 테크 한 대, 그걸 설치해요. 아까 맞으면서. 빨리, 빨리. 됐어, 됐어, 됐어. 그 필러로 켜, 필러로. 필러로 켜, 그냥. 켰어요? 사거리.
됐어요. 예, 높은 각.
어서 뺏기. 됐다. 파탄 넣었어요?
예, 예, 터렛 총알까지 넣었어. 아, 나이스, 나이스. 막 쏜다, 막 쏜다. 앞에 거의 다 터진 것 같아.
아싸.
맞죠? 쟤들 이제 입구에서 못 나온다, 입구에서 못 나온다.
아이고. 나 죽었다. 팔로우, 팔로우. 팔로우. 저 죽었어요.
네?
또 있어. 동굴.
바로 죽는 뒤에서 저, 아,
아, 완벽해. 진짜 완벽하다. 이제는 날 죽일 수 없지.
터렛 껐다? 쟤들 이상한 각도로 총알 빼길래 터렛 껐어.
앞에 뭐 하나 박았는데?
박힌다. 그림지.
쟤들 이제 집 입구로 못 다녀.
<laughs> 아,
터렛 전진. 입구 막혔어. 쟤들은. 파대 신경 안 쓰고 터렛만 계속 박아가지고.
테크 터렛은 누르면 못
어. 코나, 이거 위에서 달려가면은, 런 싹 가는.
메가실로 한 발 더 있어.
다만, 아, 나의 프로젝트가 성공했으면 좋겠다. 과연. 자, 준비 다 됐다. 떠나요, 둘이서. 모든 것을 활활 털어버리고. 놓았어.
야, 우리 터렛 다 깨졌다. 코나. 저 총알부터.
안 돼, 여길 가야 돼. 그렇지. 그렇지, 가고 있어. 그렇지.
이거 뭐예요? 보트예요?
네, 그렇지.
어.
그래, 나에게 물길을 틀어라. 가고 만다. 저까지.
<laughs>
이걸로 입구를 막을 생각입니다.
어.
괜찮? 괜찮은 생각?
아주 나이스인데, 이거. 막기만 하면 끝나네.
가자. 터렛비야, 가자.
잘 가.
물길 사이사이를 헤쳐가고 있어, 내가 지금.
<laughs> 터렛 넣는 거 보여요.
<laughs>
어, 나이스. 근데 파대가 나온다, 파대가.
다 왔어, 다 왔어. 조금만 더 가자.
파대 전진이 안 돼. 야, 야, 우리 터렛 다 빠진다, 코나.
<laughs>